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주를 찾는 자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옵시고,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다해 기도하는 제목들을 들으시옵시고 주의 선하신 뜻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시옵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오는 많은 유혹과 시험 가운데서 주의 성령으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신약성경 이백이십오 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들을 그를 붙들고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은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바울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와 교회의 환대를 받았습니다. 어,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와 또 장로들에게 찾아가 그동안 있었던 전도의 사역에 대해서 보고합니다. 바울은 아시아와 여러 지역을 다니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한 것과 그 사역으로 인해서 이방인의 많은 열매들이 맺혀진 것을 교회에 보고합니다. <coughs> 교회 지도자들은 바울의 보고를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어, 여기서 이야기가 끝났다면 굉장히 좋은 보고였을 것 같지만 어, 이제 지도자들은 바울에게 한 가지 조언을 하게 됩니다. 교회 안에 있는 유대교 기독교인들, 유대인 기독교인들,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어, 바울에 대해서 안 좋은 소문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어, 그리스도를 믿고 또 교회 안에 편입되기는 했지만 여전히 율법을 중요시하던 사람들입니다. 율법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있었고 율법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던 그들이었는데 바울이 복음을 전하며 그 이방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그 율법을 없이 하는 듯한 가르침을 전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들들에게 할례를 굳이 할 필요가 없다라고 가르쳤다는 내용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어, 이 문제는 앞서 예루살렘 공의회가 소집되었을 때 다뤘던 내용과 유사합니다. 그때 바울이 할례를 이방인들에게 받게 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했던 이유는 그것이 복음의 본질이 본질을 흐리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어, 마치 복음 이외에 할례를 추가하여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처럼 이해가 될 수 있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어, 복음, 그리스도를 믿는 그 복음만으로도 이방인들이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할례가 필요 없다고 가르치고 또 그것이 바울의 가르침의 중심이 복음이었다는 것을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하는 사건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유대인들이 그 율법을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었던 유대인들이 바울의 이러한 가르침들로 인해서 자신들이 율법을 지키는, 그 자신들이 지키고 있는 그 율법을 무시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바울은 이러한 교회의 상태와 또 그 바울에게 하는 교회의 제안을 들으면서 여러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어, 당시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와 장로들은 바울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바울이 율법을 업신여기지 않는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제안이었습니다. 그 당시 이 유대 아니 예루살렘 안에 서원한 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들의 머리 깎을 비용을 바울이 대신 내주고 그들과 함께 그 서원한 그들과 함께 예식을 진행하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바울은 이 제안을 받고서 아무런 반박이나 어떠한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것 없이 그 제안을 승낙하고 그 일을 행하게 됩니다. 바울이 이러한 일을 행했을 때 교회를, 교회 안에 속해 있었던 유대인들은 바울이 율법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어, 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또 발생합니다. 바울이 이 서원한 사람들과 함께 성전에서 그 예식을 진행하고 이제 그 마무리를 하고서 나오려는 순간 어, 그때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은 교회에 편입된 어, 복음을 믿은 그리스도인 유대인이 아니라 어, 이 이방 지역에서 바울을 박해했었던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유대인들입니다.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은 바울을 향해 비방하면서 백성들을 선동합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우리 율법과 이곳 성전을 비방하였다라는 내용과 또 이방인을 성전 가운데 데리고 들어갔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백성들을 선동합니다. 어, 두 가지의 내용에 대해서 바울은 어, 물론 반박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반박하기도 전에 이 백성을 선동했었던 유대인들과 또 백성들로 인해서 바울은 매질을 당하였고 또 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까지 하였습니다.
어, 유대 안에 소란이 있다는 이야기를 어, 천부장이 듣고 군대를 이끌고 바울을 잡아가기 전까지만 해도 유대인들은 바울을 박해하고 죽이려고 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천부장이 와서 이제 바울을 결박하고 군인들을 통해서 보호하면서 그들과 격리시키는 조치를 취합니다. 어, 오늘 본문의 내용 가운데 두 가지 중요한 주제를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복음의 유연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 가운데 돌아왔을 때 어, 교회 안에 분란이 될 수 있는 소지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 가운데, 율법을 중시하는 그들 가운데 바울의 가르침으로 인해서 교회를 흐트러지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소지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러한 문제를 직면했을 때 앞서서는 어, 할례를 행하지 않아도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았다라고 선포하였습니다. 하지만 비슷한 문제로 교회 안에 문제가 있을 때 이번에는 바울은 다른 태도를 취합니다. 이번에는 그 교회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서원한 자들을 위해서 비용을 지불하고 그들과 함께 그곳에 동참하는 것을 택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 이것은 본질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 유대인들이 율법을 중요시하는 것, 그리고 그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는 것, 것은 어, 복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는 그 본질적인 내용을 훼손하는 것이 아닌 단순히 그들이 율법을 받은 사람들로서 율법을 중요시하기에 발생하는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비본질적인 문제를 만났을 때 물론 자신은 그렇게 할례를 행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발 물러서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생각을 포기하며 그 비본질적인 것을 받아들이는 태도를 취한 것입니다. 어, 교회에 다니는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태도를 취하고 이러한 마음을 품는다면 교회에는 분란이 없을 것입니다. 모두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말씀을 따르는 것은 어, 중요한 가치를 두되 비본질적인 것들, 어, 복음이, 복음의 중요한 것들이 아니라 비본질적인 것들, 방식이나 여러 생각들에 대해서는 열린 마음을 품었을 때 교회는 오히려 하나가 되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의 이러한 태도와 방식을 통해서 이방인 교회와 또 유대인 교회는 예루살렘 안에서 다시 화합하고 하나가 되는 결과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의 일들을 감당하실 때 이러한 마음을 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생각들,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그들을 박해하거나 멀리하지 마시고 그들에게 포용성을 보이시고 유연성을 가지시며 서로 하나 돼 나가는 우리 우이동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바울의 박해에 관한 내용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예루살렘에 왔을 때 일어날 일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바울은 성령의 경고함을 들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박해와 매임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이미 깨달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선 이십일 장에서 한 선지자로부터 이러한 경고 또한 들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간다면 그는 결박당할 것이고 그곳에서 여러 고난을 당할 것이라는 것을 바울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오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이 예루살렘에 자신을 향한 박해와 고난과 핍박이 기다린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였습니다. 바울은 그곳에 자신을 향한 박해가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까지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며 그곳으로 나아갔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태도는 우리가 본받을 만한 것입니다. 우리 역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이러한 열심을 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열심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나아갔을 때 바울을 통하여 유대교 안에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고, 이어서 로마에서도 바울은 복음을 증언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어, 바울이 자신이 잡힘으로 인해서 복음이 어떻게 전파될지에 대해서 어, 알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몰랐다고 할지라도 바울은 어, 그것에 대해서, 아니, 자신이 박해, 박해당하고 잡히는 것에 대해서 앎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그곳으로 나아갔습니다. 어, 바울이 스스로 몰랐을지라도 이렇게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신이 전하는 것을 사명으로 여기고 이 박해의 자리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용하셔서 이 땅 가운데 복음이 전파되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신뢰함으로 이 박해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실지에 대한 어, 확신이나 어떠한 그 방식에 대해서 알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가장 좋은 길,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 역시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세계에 전파되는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헌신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우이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두 가정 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양재욱 집사님 가정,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안에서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사실 수 있도록, 또 가족들 믿음과 건강을 지켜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임창숙 권사님 가정, 남편의 구원, 또 아들, 딸 내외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손주들 가운데 수아, 선우, 세연, 준민, 어, 그 손주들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게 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